참 재미있는 시대입니다. 뉴스를 트니 누가 저 사람 뉴라이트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그 사람이 정말 뉴라이트가 되어버립니다. 누군가가 일방적으로 소리친 뉴라이트란 말에 언론은 이를 거창하게 의혹이니 논란이니 하며 띄워줍니다. 그러더니 이후부터는 그냥 뉴라이트 논란 누구, 뉴라이트 누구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그렇게 누군가가 뉴라이트가 되고 나면 수많은 사람들이 자동적인 반감을 느낍니다. 심지어는 뉴라이트라 불렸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을 애국의 이름으로, 도덕의 이름으로 단죄하려 드는 사람들마저 있습니다. 나는 뉴라이트가 아니라고, 혹은 그런데 뉴라이트라는 게 왜 나쁜 거냐고 되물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뉴라이트라는 사람들과는 상종을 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는 게 옳은 거라고 세뇌받아왔습니다. 뉴라이트로 낙인 찍힌 사람의 말에는 귀를 기울여도 안 되고 그들과 대화를 하거나 토론을 하려 해도 안 됩니다. 민족을 배신한 더러운 친일파 매국노이기 때문에 그저 발길질하고 돌을 던져야만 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대한민국 여론 상당수가 호소하고 있는 이 정신병적 사고방식을 뉴라이트 정신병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 병은 민족주의와 전체주의로 국민들을 세뇌하고 훈련시켜서 국민들을 개돼지 마냥 부리려는 오만한 위정자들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하나 확실히 짚고 넘어가죠. 요즘 뉴라이트라 불리며 논란이 되고 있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이분 뉴라이트 아닙니다. 저는 뉴라이트 쪽 인사들과 여러 행사와 토론회 등을 함께 해왔습니다. 그래서 소위 뉴라이트라 분류되는 사람들을 잘 아는 편인데요. 제가 아는 뉴라이트 인사 중 그 누구도 김형석 관장을 뉴라이트라고 생각한 사람은 없습니다. 애초에 뉴라이트라는 게 뭡니까? 이천 년대 초 정치 세력으로 등장한 이 사람들을 뉴라이트라 불렀죠. 이들의 뿌리는 오늘날 민주당 주류와 마찬가지로 팔십 년대 학생운동 시절 좌파 운동권에서 출발합니다. 당시 이런 운동권 학생들이 대학가에서 서클 활동 등을 하며 공부했던 정치관, 역사관, 경제관이 뭐였나요? 엔엘 주사파의 경우 북한 주체사상을 추종하며 북한식 정치관, 역사관, 경제관을 탐구했고, 피디평등파의 경우 소련식 공산주의와 막시즘에 기반한 정치관, 역사관, 경제관을 탐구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민주화 이후 어떤 사건이 벌어지나요? 굳건한 줄 알았던 소련이 망했고 북한 정권은 인민 수백만 명을 집단 아사시키고 있다는 실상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엔엘피디파를 막론하고 운동권 출신들에게 큰 충격을 줬죠. 북한과 소련을 정의롭고 행복한 나라처럼 생각하고 한국 군사정권이 시민들을 세뇌시키기 위해 나쁜 말을 지어내는 거라고 믿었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세계의 현실은, 또 공산주의의 현실과 북한의 현실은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이상주의에 물들어 있던 그들로 하여금 정신을 차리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렇게 좌파 운동권과 완전히 선을 긋고 이른바 전향을 한 사람들이 바로 뉴라이트입니다. 좌파 출신의 전향 우파, 새로운 우파, 그래서 뉴라이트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정치 세력을 말할 때 진보라는 표현을 안 쓰는데요. 뉴라이트는 사전적인 의미에서 정말 진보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운동권에 적극적으로 투신했다가 본인의 틀림을 인정하고 전향한 만큼 정치관, 역사관, 경제관 등에 있어 진심인 사람들이 많았고, 그래서 새로운 시각, 열린 시각을 가져올 수 있었죠. 뉴라이트의 시각이 기존 좌우 정치 세력과 크게 달랐던 점은 민족주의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조선인, 한국인의 시각에서 벗어나서 세계 시민의 관점에서 또 개인의 관점에서 정치를, 역사를, 경제를 바라보자고 주장해왔죠. 좌우 막론하고 민족주의적 성향이 매우 강한 한국에서 이천 년대 초 탈민족주의적 시각을 가져다 온 게 바로 뉴라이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뉴라이트의 주장들은 좌우 막론하고 민족주의에 익숙한 사람들로부터 강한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민족주의를 부추겨야만 밥그릇과 권력이 유지되는 권력자들로부터 강한 공격이 이루어졌죠. 반일 계열과 친북 계열의 정치인들이 합세해서 그들을 공격했습니다. 이들의 프로파간다에 의해 뉴라이트에는 부정적인 인식이 씌워지기 시작합니다. 뉴라이트라는 말이 친일파와 동일시되고 매국노와 동일시되고 배신자, 반역자, 적, 아무튼 그냥 나쁜 놈과 동일시됩니다. 그래서 다들 뉴라이트, 뉴라이트 손가락질하고 욕하면서 사실은 뉴라이트가 무슨 개념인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뭐가 어떻게 나쁜 건지 알지도 못하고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는 겁니다. 이런 걸 labeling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딱지를 붙여서 공격하는 겁니다. 그냥 뉴라이트다, 친일파다 라고 하면 그 자체로 악인이죠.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런 labeling을 주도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군사정권 시절 뭐만 하면 빨갱이라고 몰아붙였다면서 매카시즘을 비판하고 나섰던 사람들, 좌파 정치인들과 그 휘하 세력들이죠. 지금 한국에서는 친일파 labeling에 의해 이제는 지극히 상식적인 말을 해도 무조건적인 공격을 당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김형석 독립관장이 한 말들을 보시죠. 이게 그렇게 욕먹고 공격받을 만한 발언들입니까? 이게 도대체 어디가 그렇게 반애국적이라는 겁니까? 설령 이 발언에 동의하지 못하더라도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지극히 평범한 발언들 아닙니까? 오늘날 민족주의를 이용해 기득권을 형성해온 좌파 정치인들과 그 휘하 세력들은 적극적으로 이따위 labeling 작업을 벌이면서 국민들의 역사관을 가스라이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은근슬쩍 자신들의 사이비 민족주의 친북 역사관으로 역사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하고 있죠. 대표적인 게 건국 관련 논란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천구백사십팔 년에 건국됐다는 건 그냥 상식입니다. 혹시 모르신다면 제가 이 영상으로 명확하게 정리해뒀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문재인 때부터 터무니없이 천구백십구 년을 건국년도라고 안 하면 친일파라는 식의 황당한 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거 아십니까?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도 천구백사십팔 년을 분명히 건국년도로 인식했습니다. 그러면 김대중 노무현도 친일파라는 말입니까?
지금 좌파 정치인들과 그 휘하 세력들은 이런 방식으로 적극적으로 우리가 역사를 바라보는 방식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 대한민국에서는 오일팔 특별법이 통과됐었죠. 특정 역사에 대해 다른 방식의 접근이나 해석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국가가 나서서 처벌을 하겠다고 하는 지극히 반민주적이고 미개하고 전근대적인 법입니다. 해외 학자들조차 이를 비판하고 나섰죠. 그런데 좌파 세력은 자신들의 상징자산을 성역화하기 위해 이러한 작업을 펼쳤습니다. 마찬가지로 특정 역사관의 기생의 이권을 만들어 온 각종 이권단체들이 이러한 역사전체주의에 환영합니다. 혹시 이런 내용과 문제의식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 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시리즈와 미니 다큐 시리즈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국민들이 갖춰야 할 시대정신과 관련해 아주 중요한 의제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넘어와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 또 우리 한국인들은 정치인들에 의해 적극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올바른 역사라는 게 뭔지 강요받고 또 세뇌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올바른 역사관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사실 이 올바른 역사관이라는 개념, 시대에 따라 변해왔죠. 조선 말기 때의 역사관, 일제시대 때의 역사관, 건국 때의 역사관, 경제발전기 때, 포스트 민주화 때, 시대별로 민중들은 다 다른 올바른 역사관을 강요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 말기 때는 어떻게 우리 한반도 주민들이 청에 숭배하고 공물을 바쳐야 하고 남다른 핏줄을 타고난 소수 귀족 계급에게 고개를 조아려야 하는지 그런 역사를 강요받았습니다. 이렇듯 그 시대 헤게모니, 즉 패권을 쥔 세력들에 의해 바뀌어가는 게 바로 소위 올바른 역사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웃기지 않습니까? 민주화를 이뤄서 진정한 의미의 자유민주주의가 성취되었다고 그렇게들 축하한 게 팔칠체제인데 그 이후에도 올바른 역사관이라는 건 계속해서 우리 입을 틀어막으려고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을 교정하려 하고 있다는 점이요. 지금 대한민국은 오일팔 특별법에 의해 또 수많은 정치적 작업에 의해 개인이 가진 표현의 자유라는 아주 중대한 헌법적 가치보다 기득권이 정한 특정 역사적 시각이라는 게 더욱 중요하다고 판단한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자타공인 선진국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내가 진지하게 고민하고 생각한 대로 말할 자유를 잃었다는 게 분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선진국민이라면 역사에 있어서 우리가 중시해야 할 건 단 하나, 팩트입니다. 국적 같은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오로지 팩트를 바탕으로 최대한 다양하고 입체적인 시각으로 끊임없이 연구하고 토론해야 우리는 더욱더 과거에 다가갈 수 있고 이로부터 많은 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역사라는 학문이고 보호받아야 할 성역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심지어 학자가 과거 사료를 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도 그게 행여 일제시대를 긍정적으로 비추는 듯 하거나 특정 정치 사건이나 대형 참사 등 여기에 기생한 정치 세력들이 못마땅해 할 만한 그런 내용이면 바로 난리가 납니다. 비하니 모욕이니 왜곡이니 하면서 난리들을 피우고 labeling을 하죠. 그리고 세뇌된 사람들이 훈련받은 대로 즉각적인 분노를 배설합니다. 그게 사실은 자기 자신의 권리를 짓밟는 짓이라는 것도 모른 채요.
툭 까놓고 물어봅시다. 도대체 친일파가 뭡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일본의 나라 팔아먹자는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에 있어서 그런 말을 하는 겁니까? 왜 우리는 불과 백 년 전 역사에 대해서 동화에나 등장하는 철저한 선악구도로밖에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까? 우리 세상사가 다 그렇듯 늘 양면성이 존재하고 모순이 있고 입체성이 있는 게 우리의 나날인데 왜 우리는 과거사에 대해서 이런 입체적인 시각을 가지면 안 되는 겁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누군가를 보고 친일파라고 욕하는 미개한 짓이 일어난다는 사실이 너무나 유감스럽습니다. 저는 이런 역사 전체주의를 한국형 피씨라고 비판해왔습니다. 좌파 정치권과 그 연계 세력이 민족주의와 국가주의를 앞세워 강요해온 역사관들, 은근슬쩍 자신들의 상징자산을 미워하는 수단으로 쓰고 또 다른 생각을 하는 이들을 공격하는 수단으로 활용해온 그 올바른 역사관이라는 것. 그 비열한 정치적인 수단, 또 반민주적인 수단에 비판적인 저 같은 사람은 친일파, 매국노, 뉴라이트, 아무튼 나쁜 놈으로 매도되기 일쑤죠. 참 웃기지 않습니까? 일본을 그렇게 미워한다는 사람들이 일제시대 일본 권력자들이 군국주의를 위시한 전체주의로 나라 전체를 광기에 몰아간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빨갱이 몰이를 비판했던 운동권 출신들이 자신들의 정적을 친일파로 몰아세우며 공격합니다. 잘 생각해봅시다. 입을 틀어막고 눈과 귀를 가리려는 게 누구인지를요. 저는 정치 권력이 역사를 유린하는 이 지적 야만의 시대에 저항하고자 합니다. 상식적인 사람들이 더욱 목소리를 내야만 이런 야만에 저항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맹목적인 애국심 앞에 목소리를 내는 걸 주저하며 나라는 더욱더 망가져왔죠. 우리는 바로 애국의 이름으로 이런 야만에 적극적으로 저항해야 합니다. 훗날 역사가 기억할 겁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어떤 야만이 있었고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지를요. 당신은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우원재였습니다.